6월이 호국 보훈의 달이고 6월 6일 현충일 날 우리 공화당은 우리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목숨을 바치시고 삶에 여러 가지 힘든 과정들을 겪으시면서 구국의 활동을 해주신 님들을 그리면서 현충원 참배를 하고 이승만 건국 대통령과 박정희 부강병 대통령님의 묘소도 찾아뵙습니다. 요즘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이 물러나고 지금의 상황, 작금의 상황을 보면서 문재인 정권에서 했던 일들이 얼마나 반체제적, 반시장적, 반역사적 행위들을 했는가. 그 아직 잔재들이 더불어민주당의 국회의석의 3분의 2 가량을 장악한 이 상황에서 그 잔재들을 떨어내지 못하고 끌려가는 모습을 지금도 우리는 목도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북한 7차 핵실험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공화당에서 정말 할 얘기가 많습니다. 김대중 대통령 때 국민들을 향해서 북한은 절대로 핵개발하지 않는다고 공언하시고 모든 것을 김대중 대통령께서 책임지시겠다고 얘기하시고는 돌아가셨어요. 노무현 대통령, 노무현 정부 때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북한의 대변인 역할을 한다고 공공연히 북한하고 김정일을 만난 자리에서 얘기했고, 그 기간 동안에 북한은 완전히 핵을 보유하는 그런 사태가 벌어졌지 않습니까? 문재인 정권 들어서 평화쇼를 얘기하면서 6차 핵실험을 감행했고, 또 핵을 장거리 이동할 수 있는 SLBM, ICBM 완성 단계를 이루고 경량화, 고성능화를 만들어주는 시간을 벌어준 거 아니겠습니까? 결국은 좌파 정권이 무슨 짓을 한 겁니까? 대한민국 국민들의 가장 고통스러운 박근혜 대통령이 얘기했던 핵을 머리에 이고는 살아갈 수가 없다. 핵의 속국의 역할을 대한민국 국민이 왜 좌파 정권에 의해서 핵을 개발하고 핵을 공고히 하고 또 핵을 고성능화하는 그런 시간을 벌어줌으로 해가지고 북한은 이미 이제 핵 보유국으로 돼버린 거 아니겠습니까? 이제 국민들께서 이 핵의 공포에서 우리가 어떻게 이겨나갈 수 있는가? 핵을 가진 나라와 핵을 가지지 않는 나라, 재래식 무기가 아무리 그 성능이 뛰어난다 하더라도 핵을 가지고 있는 나라한테는 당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공화당은 이 시점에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뭔가를 명확하게 직시해야 됩니다. 핵을 수십 기를, 혹자들은 100기까지도 보유하고 있는 그러한 북한을 어떻게 전쟁 없이 갈 수 있는가 하는 고민도 해야 됩니다. 만약에 핵폐기를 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핵개발과 핵의 고도화를 이뤄가면은 방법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핵의 속국으로 살든지, 그렇지 않으면은 핵을 가지고 전 세계를 공포로 몰고 있는 김정은 정권을 몰락시키든지, 두 가지 말고는 없지 않습니까? 이러한 지경을 만든 좌파들은 이제는 정말 자기 반성을 해야 되는 겁니다. 양산사저에서 집회하시는 분들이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이 반역사적, 반체제적, 반시장 경제적 행위에 대해서 규탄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백신 부작용에 의해서 고통받고 또 삶을 놓아버린 그러한 억울한 상황들을 지금 양산사저 앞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